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티르입니다. 오늘은 에스메랄다라는 영웅 보여드릴 거예요. 솔로 랭크에 가장 적합하고 되게 좋은 영웅, 에스메랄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인장 같은 경우에는 저는 마법 숭배를 들었어요. 그리고 스펠은 적팀에 CC기가 너무 많다 싶을 때는 세례를 드는데, 아니다. 이 정도 CC기는 내 컨트롤로, 내 무빙으로 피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 돌격을 드시면 됩니다. 저는 돌격을 들었어요. 적팀에 프레코가 있을 so 시에는 사실 뭐 세례를 들어도 그렇게 뭐 CC기를 풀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I 저는 돌격을 F4 들었습니다. F4 자, 일단 이번 스킬을 먼저 배우고요. 선으로 버프를 먹으시면 돼요 에스메랄다로 뭐 혼자서 처음에 버프를 먹어도 충분한데 많은 분들이 체력이 빠져서 집을 갔다 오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 1번 스킬, 실드를 계속 계속 쓰면 체력이 차기 때문에 집을 갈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만화에요. 자, 그러니까 한번 내가 몸으로 끌리고 호라게를 확실하게 먹었죠. 그리고 에스메랄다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버프를 먹게 되면 쿨감이 25%가 돼요, 인장 5%까지 해서 그렇게 되면 1번 스킬을 쓰고 2번 스킬 두번다 미니언을 맞추게 되면 스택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쿨 타임도 짧아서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압박해주면 돼요. 어차피 적팀은 방어모드라서 에스메라를 갖다가 또 방어모드를 켜죠 음. 아, 뭐, 나름 탐방했습니다. 바텀에서 킬이 나오긴 했는데. 그래서, 초반에 25% 쿨감이 맞춰질 때까지는, 버프를 꼭 필수적으로 먹는 게 좋아요. 버프가 사라질 때는, 다시 버프로 가서, 먹어줘야 됩니다. 이거 숨이 일단 버프가 있으니까, 두개 먹고 그러진 않겠죠? 아. 진짜 이런 분들이 솔랭에 가득하기 때문에 게임이 힘든 건데, 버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선도가 높은 영웅의 버프를 먹는다는 게 여러모로 민폐거든요. 이쪽 버프가 살아있을 것 같으니까. It s 고생이 와서. 그리고 풀감이 지금 없으니까 1번 스킬을, 좀 스택을 유지할 수가 없죠. 도그 중에 끊깁니다. 이 코어가 나올 때까지는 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좋다. 버프 그래도 먹어서 다행인데. 아우, 까비. 그 다음 먹는템은 바로 겨울 이 번개지팡이. 번개지팡이가 이제 쿨감도 달려있고 효율이 되게 잘 나와요. 스탯 유지부터 yeah. Oh. Yeah. 저건 죽었지 그렇지 굉장히 좋아보이는 영웅이죠. 그리고 이 에스메랄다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의 깡 데미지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일단 두번다 맞추게 되면 원딜이나 뭐 아니면 마법사 이런 영웅들은 Death is nothing compared to my belief. 아, 어, 좋아요. 우린 까지 겸비 하면은 굉장히 좋 겠죠？여기 서는 템 되게 관리 는데, 내가 만약 딜을 올리고 싶다 하시 면은 응급 되는우 주도 좋 고요, 아니면, 아오, 까비 좀 탱킹하게 올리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지금은 쿨타임이 25%가 됐기 때문에 버프가 없어도 유지는 됩니다 그래도 만화랑 체감을 더 줄이면 좋으니까 아, 먹고싶다 보이시죠? 방금 전에 들어갔을 때 바로 렇기 맞추고, 이번 스킬 돌리니까 클로드 개피되는 거, 방어 모드 이런 거를 쏠기 때문에. 아우, 어, 굉장히 생킹한 모습. 사실 에스메랄다도 되게 좋은 영웅이고, 사기 영웅은 맞아요. 근데 일단 재미가 없어서, 그리고 컨트롤이 많이 필요 없는 영웅이다 보니까 금방 질려하는 느낌도 많고요. 그래서 안 하는 거지. 영웅만 놓고 봤을 때는 되게 좋은 영웅 맞습니다. Seen your face. y e 로 이렇게 들어가면. You want to more sort of dog, it's there. Wipe out. No secret is safe from me. Try to keep up if you can. 거울지팡이도 있어서 확실히 탱은 탱이네요. 잘안 죽는 거 보니까. 근데 궁극기 쿨타임이 굉장히 짧죠? 벌써 거의 돌았으니까. 안 돼! 몸좀내줘라 그렇지! 어우, 겨울스팡이 나이스. 보이시면 1번 스킬을 활성화해두면 이게 다시 쉴드로 변화가 되기 때문에 체력이 툭툭 차요 아주. Team destroyed a turret. Mega kill. Team destroyed a turret. Double kill. Oh, don't Frinko is. I'm scared. So 아우 이것까지 잡고 끝났으면 아주 나이스였는데 어.. 뭐 딜량은 요정도 넣었으면은 무조건 1등이죠 딜량이랑 탱량 이렇게 굉장히 높은 영웅 에스메랄다 하지만 컨트롤에 있어서 많이 필요한 그런 영웅이 아, 컨트롤이 많이 필요한 영웅이 아니라서 좀 재미가 많이 없어서 안하고 밴도 많이 안당해요 신화 이제 상위 랭크 기준으로 했을 때 에스메랄다가 벤이 당할 확률은 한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0%도 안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능은 정말로 좋다는 거. 근데 아무나 한다고 해서 누구나 한다고 해서 이렇게 되게 좋은 영웅은 아니고 에스메랄다의 스킬을 잘 이해하고 어떤 식으로 플레이 해야, 할, 해야 할지 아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좋은 거지. 누구나 해서 좋은 영웅은 현재 없습니다. 하리스 이런 영웅도 굉장히 내가 그 스킬에. 스킬을 이해하고 잘 해야만 좋은 거지, 좀 못하면은 안 좋은 영웅이에요. 그러면 이제 또 탓할 수밖에 없지. 에스메랄다 잡고 그거밖에 못하냐. 뭐 하리스 잡고 그거밖에 못하냐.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으니까 늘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고 그리고 랭크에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만 가볼게요. 안녕.